안녕하세요, 무즐입니다. 오늘 화이트데이죠? 여러분 사탕 사셨나요? 제가 화이트데이에 대해서 좀 찾아봤더니 좀 오해를 하고 있던 게 있더라고요. 화이트데이가 보통 남자가 여자한테 주는 날로 우리가 알고 있잖아요. 근데 네이버에 보니까 친구나 연인 사이에 사탕을 선물하며 좋아하는 마음을 전하는 날이래요. 그러니까 굳이 남자가 여자에게 주는 것이 아닐 수도 있다는 거죠. 뭐 여자가 남자한테 줄 수도 있고, 혹은 뭐 동성끼리 <laughs> 취향이 있으시다면, 아무튼 음, 안 사셨다면 아직 늦지 않았으니까 빨리 준비를 좀 하시는 게 좋을 것 같습니다. 오늘 화이트데이라서 푸시가 왔는데 화이트데이 기념상자 이벤트 이게 왔어요. 이렇게 좋은 것 같진 않은데 아, 뭐 이런 거밖에 줄 게 없나 참 싶은 마음이 들더라고요. 한번 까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화이트데이 기념상자 한번 열어볼게요. 자, 종합 하프팩 상자. 아, 줄 거면 열두 개, 열한 개짜리로 주지 이렇게 여섯 개짜리만 주는지 모르겠어요. 화이트데이 사탕 세 개 먹어보겠습니다. 네, 칠십오 퍼센트가 됐고요. 네, 한번 까볼게요. 마법 인형. 번개 안 치죠? 컬렉 하나. 아, 자, 변신. 변신도 별게 없습니다. 자, 마지막으로 하프 성물 뽑기. 이것도 별다른 게 없죠. 자, 이렇게 정말 별다를 게 없는 <laughs> 그런 화이트데이입니다. 어, 저는 사냥터를 좀 옮겨봤어요. 산적소굴에서. 산적소굴이 이게 사냥하다 보면 좀 자꾸 모, 어, 몹이 없는 데로 걸어가는 것 같아서 하이네로 옮겼고요. 뭐 사실은 좀 비슷한 것 같은데 오늘은 여기서 한번 자동으로 세워놓고 한번 자볼 생각입니다. 어, 제가 좋아하는 자리가 있는데 어, 지금 조금 옮겨왔네요. 많이 옮겨왔네. 어, 설명을 드리면 뭐 개인의 취향이겠죠. 근데 그냥 제가 좋아하는 장소를 설명을 드리는 거예요. 하이네 늪지대에서, 자, 하이네 늪지대로 가서 왼쪽으로 쭉 가다 보면, 자, 여기 호수, 작은 호수가 하나 있죠? 네, 저기 근처를 제가 좋아해요. 그래서 그쪽으로 가보겠습니다. 그냥 왼쪽으로 쭉 가면 돼요. 뭐 이건 그냥 제가 좋아하는 장소 알려드린 거고, 저희가 뭐 굳이 뭐 좋다거나 뭐 추천한다는 장소는 아니고, 제가 볼 때 그냥 다양한 몹들이 저기에 좀 자주 잘 나오는 것 같아서, 그리고 사람도 그렇게 많이 없을 때도 많이 있고, 지금 보시면 가는 길에도 사람이 거의 없죠. 뭐 요즘 사실 뭐 하이네에서 누가 사냥을 하겠냐마는 여기서 이제 사냥을 하고 있습니다. 여기에 이 turtle dragon이 많이 나오는데 이 turtle dragon이 보시면 turtle dragon이 강철 각반을 주거든요. 그래서 강철 각반을 모으려는 의미로도 여기가 좀 나쁘지 않을 것 같고, 에트가 요정족 판금 갑옷을 주거든요. 그래서 여기서 강철 각반이랑 요판을 노려보는 그런 사냥을 한번 좀 해보려고 합니다. 네, 오늘은 뭐 크게 특별한 건 없어서 여기까지 하고 사탕 사러 가겠습니다. 감사합니다.